드 어묵 어묵을 펴면
부 오늘 하루가 바뀝니다.
말씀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예!
어묵을 하면 오늘 하루가 바뀝니다. 샬롬. 구월 삼일 금요일 예수생각 매일 어묵으로 모인 초등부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오늘 구월 삼일인데요. 야, 벌써 구월이 하루하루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구월 한 달 동안 정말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이렇게 하루하루가 지나가듯이 하나님을 차근차근 경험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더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지나가듯이 우리 친구들도 하루하루 성장하는 그런 구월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게 오늘 어묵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거룩한 그릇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는 말씀 읽기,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등불 따라 행동하기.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그릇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릇에는 참 다양한 종류가 있죠. 금그릇, 은그릇, 유리그릇, 쇠그릇, 나무그릇, 어, 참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또 그 그릇들은요, 다양한 목적대로 각자의 쓰임새들이 있죠. 그릇이 다양한 생김새와 또 쓰임새가 목적이 있듯이 우리 사람들도 참 다양한 사람이 있고 다양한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쓰임을 받고 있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그릇들 중에 하나님이 정말 찾아, 찾으시는 그릇, 가장 좋아하시는 그릇이 있다고 오늘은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그릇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죠? 맞아요. 거룩한 그릇. 오늘 어묵의 제목이죠. 악, 죄를 멀리하고 깨끗한 마음을 갖기 위해 노력하는 그릇이 거룩한 그릇이랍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그릇은요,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어떤 능력이 많고 재능이 많고 가진 것이 많아서 화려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요, 그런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릇이 멋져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요, 그런 그릇이 아니라 깨끗하고 거룩한 그릇을 가장 좋아한다고 말씀하세요. 꼭 명심하세요. 전도사님은요, 오늘 어묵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어떤 화려하고 그런 겉만 보기에 번지르르한 그릇이 아니라 정말 깨끗하고 거룩한 그릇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 하나님의 일에 어디서든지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런 친구들이 되기 위해 기도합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추천하는 방법, 거룩한 그릇이 되기 위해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것을 알려주고 싶은데요. 그 방법은 바로 우리의 입을 점검하는 거예요. 무엇? 입을. 왜냐면 성경은요, 입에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한다 라고 알려주기 때문이죠. 어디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입에서 나오는 것. 엉덩이에서 나오는 응아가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 말들이 사람을 가장 더럽힌다고 말하고 있어요. 한번 점검해 봅시다. 여러분은 깨끗한 말을 하고 있나요? 남을 놀리거나 욕을 하거나 하는 나쁜 말들이 가득하나요? 아니면 사랑의 말, 칭찬의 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가득한가요? 정말 우리 친구들의 입이 깨끗하고 거룩한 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입은 어떤 것을 가장 말하고 있고 나의 입은 더러운 입인지 깨끗하고 거룩한 입인지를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은 깨끗하고 거룩한 그릇을 가장 좋아한다고 오늘 어묵을 통해 배웠어요. 여러분은 어떤 그릇인가요? 전사님이 그 그릇임을 점검하기 위한 추천해준 방법은 입을 점검해 보는 거였어요. 왜? 성경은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가장 더럽게 한다고 말하기 때문이에요. 나의 입은 요즘 어떤 말이 가득했는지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그 입을 점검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깨끗한 입, 깨끗한 그릇이 되기 위해 노력해보고 결단해보고 고쳐보고 다짐해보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사용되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거룩한 그릇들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전사님 오늘 기도하고 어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그릇은 거룩하고 깨끗한 그릇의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에 정말 잘 쓰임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정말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어, 사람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가장 더럽게 한다고 하였는데, 우리의 입을 잘 점검해보고 내 입이 거룩한 말들로 가득한지, 사랑의 말로 가득한지, 아니면 남을 비방하고 놀리고 욕하는 나쁜 말로 가득한지 점검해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그릇이 되기 위해 더 노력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정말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그런 거룩한 그릇이 되길 소망합니다. 점검해보는, 결단해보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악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는 깨끗한 그릇, 거룩한 그릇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어묵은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안녕.